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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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da dum bum bum.
안녕하세요. 대학 캠퍼스의 봄을 반드시 느끼게 해드릴 박봄입니다. 다음 주면 수능입니다. 정말 많이 긴장되고 또 걱정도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쌓아온 시간으로 인하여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하대학교 입학사정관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서재현 입학사정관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교 입학사정관 서재현입니다.
이분으로 인하여 <laughs> 입시 핫라인에 유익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김성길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수여자고등학교 김성길입니다.
이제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동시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수시도 잘 치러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좀 너무 힘든 시기, <laughs> 그리고 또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인하대학교 입학 일정 중에서 수시가 어느 정도 남아있는 건가요?
네, 2017학년도 수시 모집도 어느덧 한 달여가 지나갔습니다.
네.
네, 일단 수시 모집 전형 중에 학생부 교과 전형과 실기 특기자 전형은 10월 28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합격하신 학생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전하고요.
<laughs>
앞으로 남은 전형은 학생부 종합 전형과 논술 전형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단계별 전형으로 실시되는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일이죠. 11월 10일 1단계 합격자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요. 면접고사는 수능고사가 끝나는 9주 주말인 11월 19일, 20일, 2일에 걸쳐 계열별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주말인 11월 26, 27일에는 논술 전형이 역시 계열별로 진행될 예정이며 이미 최종 합격자 발표가 진행된 전형을 제외하고 수시 전형의 최종 합격자 발표일은 12월 14일이 되겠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자 발표가 바로 내일입니다. 학생들은 상당히 떨리는 마음으로 좀 기다리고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또 합격자 발표 이후에 또 일주일 뒤에 또 면접이 있습니다. 면접 역시 또 학생들 굉장히 초조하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면접 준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학생들한테 이것이 면접 준비의 어떤 요령이다. 팁이 있으면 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인하대학교 면접에 대해 소개부터 간단히 드리면요. 인하대 학생부 종합 면접은 인성, 지성, 적성 이 세 가지 요소를 평가 기준으로 지원자의 제출 서류를 기반으로 하는 그런 면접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학과의 경우는 입학사정을 포함한 2인의 평가자가 10분 내로 진행을 하고요. 요약과의 경우만 제한해서 각 평가 기준에 따라 10분씩 3개의 방에서 총 30분 동안 6명의 평가자에 의해 진행이 됩니다. 면접 준비 방법이라고 <laughs> 하셨는데요. 사실 입학사정관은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면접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왜 면접을 실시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면접을 실시하는 첫 번째 목적은 서류평가가 잘 이루어졌는지 확인하는 데 있습니다. 서류평가에서는 지원자가 제출한 서류를 믿고 평가하게 되는데요. 면접을 통해서 이들 서류 내용에 허위나 과장됨이 없는지 이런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제출 서류의 진위 여부를 확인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다음 두 번째 목적은 서류평가에서 드러나지 않는 그 학생의 역량이 있는지 점검하는 역할을 합니다. 면접을 준비한 학생들이 사실 간과하기 쉬운 부분인데요. 보통 학생들은 면접 준비로 예상 질문에 답변을 이렇게 달아놓고 외우면서 자신이 만든 질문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네, 네, 그렇죠.
또 운 좋게 면접장에서 예상 질문이 나오면 미리 준비한 모범 답안을 기억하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는데요.
네.
이런 모습보다는 자신이 평가자에게 어필하고 싶은 자신의 장점이나 활동 등을 정리해 두었다가 평가자가 질문을 했을 때 평가자의 질문과 더불어서 자신의 장점이 잘 드러나게 답변할 수 있는 좀 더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준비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예, 종합전형의 면접이 이제 서류 확인 면접이기 때문에 서류에 대한 진위 여부 확인, 또한 잘 보이지 않는 부분에 대한 역량이 면접을 통해서 잘 드러나도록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좋은 사례가 있으면 좀 하나만 말씀해 주십시오.
네.
지금 생각나는 사례는요, 그 항공우주학과에 지원한 학생이 하나 있었는데요. 당시 평가자로서 학생부 독서 활동에 나와 있는 그런 책 한 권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라, 이런 질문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책은 그 책의 간단한 줄거리와 더불어서 항공기가 지상에서 이륙하기까지의 전 과정을 물리적인 지식을 동원해서 설명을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답변을 통해서 지원자가 실제로 책을 읽었다는 내용과 더불어서 그 학생의 물리적인 지적 수준, 그리고 전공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질문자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기대 이상의 답변을 들었을 때 좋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죠.
음. 제가 학교에서 이과반을 가르쳤을 때가 있었는데 제가 이과반 아이들한테 수업할 게 없으니까 영화를 보고 영화 속의 과학의 장면을 나에게 이해시켜 달라라고 했더니 한 학생이 배면 비행 혹시 아세요?
음.
이렇게 비행기가 이렇게 네, 거꾸로 그거의 원리를 예, 영화 속에 나왔던 장면 그 원리를 설명하는 그게 딱 생각이 나네요.
아, 예, 거꾸로. 예, 예. <laughs> 네.
예, 그런 학생들이 가서 하면 이제 네, 제가 열심히 적어줬어요.
예, 좋은 평가 받을.
정말 감명 받아가지고. 그럼 꼭 그 학생이 지원하면 꼭 서류 확인으로 <laughs> 제가 이 내용을 꼭 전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막 듭니다.
예, 예. 그런 학생이 인하대에 꼭 지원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정말 서류를 선생님들도 잘 써줘야 되겠고 학생들도 꼼꼼히 그 내용들을 확인하고 면접을 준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흥분해서 얘기했어요. <laughs> 논술 시험도 남아 있는데요.
네네.
논술 전형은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네, 논술 전형은 상대적으로 사교육 영향을 많이 받는 전형으로 알려진 만큼 대학에서는 시험 운영에서 많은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네.
우선 인하대에서는 인문, 자연, 논술의 문제 유형을 수년간 동일하게 운영하고 있으며 또 문제 출제 시 고교 선생님들을 검토위원으로 모셔가지고 문제의 난이도나 출제 범위들을 검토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준비한 학생들이 외부의 도움 없이 스스로 준비할 수 있도록 논술 기출문제, 또 모의평가, 논술 가이드북, 논술 특강 동영상 등을 매년 제작해서 입학처 홈페이지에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중 논술 특강 동영상의 경우 논술의 평가 기준, 준비 방법, 시험 시 유의사할 점들을 논술 출제를 전문으로 하는 교수님들이 직접 꼼꼼히 설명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유익한 팁이네요.
음,
인하대 논술을 준비한 학생들은 반드시 확인하시기를 바라고요.
네.
또 논술에 관심 있는 1, 2학년 학생들도 꼭 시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논술 보는 학생들은 반드시 인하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논술 특강 동영상을 보면 도움이 된다.
네. 네.
이렇게 봅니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인하대학교 수시 전형을 보면 대부분 이제 수능 최저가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논술 전형은 이제 수능 최저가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자, 논술 전형의 수능 최저 등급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학과의 경우 인문계열 2개 영역의 합이 5등급 이내, 자연계열 1개 영역 이상 2등급 이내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 탐구 과목은 한 과목만 반영되며 인문계열의 경우 제2외국어 한문도 사탐 영역으로 인정하고 있어서 서울 주요 대학과 비교해서 비교적 무난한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지금까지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 그리고 논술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인하대 이 전체 모집 요강을 보면 이 눈에 띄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먼저 사회과학대 내에서 사회복지학과랑 또 만 30세 이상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를 대상으로 그 미래융합대학이 신설되었는데요.
네.
이중 사회복지학과의 경우 처음 신설된 학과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21.71대 1, 이런 경쟁률을 보여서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학교 입장에서 좋지만 학생들은 <laughs> 네.
아마 이 학과가 올해 처음 신설이 됐기 때문에 학생들이 기대 심리가 많이 있어서 경쟁률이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또 일부 단과대가 통합이 되었는데요. 먼저 공과대학과 IT공과대학이 공과대학으로 통합되었고요. 경영경상대학이 경영대학으로 통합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인하대 학과 중에 눈에 띄는 것이 공과대 모집단지 중에 공학교육 인증 프로그램에 따라 교과 과정을 운영하는 그런 학과들이 있습니다. 공학교육 인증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이 어떤 것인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공학교육 인증은 그 공학교육의 효율성과 경쟁력 향상을 위해서 도입된 제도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학생들이 실제 산업 현장에서 성공적으로 투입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보증해주는 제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예, 본교에서는 2002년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약 14개 학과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공과대학 전체 학생 중에 약 60% 정도가 이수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학생들은 이 프로그램을 이수를 하면요, 기업에 따라서는 이제 취업 시 가산점도 받을 수 있고요. 또 이런 인증 프로그램이 국제적인 인증인 만큼 또 해외 유학이나 아니면 해외에 있는 어떤 자격증을 취득을 할 때도 여러 가지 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설명을 드리니까 막 인하대가 <laughs> 너무 좋아지는데요. <laughs> 인하대 수시 그리고 전반적인 변화 그리고 특징적인 학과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는데요. 눈앞에 지금 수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이제 수능 후에는 정시 전형이 진행이 될 텐데요. 정시 모집 어떤 특징들이 있나요?
네, 인하대에서는 정시의 전체 모집 인원의 31.5%인 1,035명을 선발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발 방법은 일부 예체능과를 제외하고는 전체 다 수능 100%로 선발할 예정이고요. 인하대 정시 특징을 물어보셨는데 일단 첫 번째 그 특징이라고 하면 학생들이 선택의 폭을 넓혀주기 위해서 가나 다군으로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은 가군에는 화학과, 그다음 나군에는 화학공학과, 이렇게 유사학과 같은 경우에는 한 군에 몰지 않고 이렇게 가나다군에 고루 배치했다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이에 가군에서는 344명, 나군에서는 446명, 그리고 다군에서는 245명으로 각 군별로 고르게 선발할 예정입니다.
네. 음. 그럼 정말 인하대학교로 가고 싶은 학생은 가군의 화학과, 화학, 나군의 이렇게,
네.
예, 그렇죠. <laughs> 예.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또 있다고 한다면, 예, 인문 자율 분할 모집하는 전공들을
네.
음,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요. 예, 분할 모집하는 학과로는 컴퓨터공학과, 공간정보공학과, 건축학과, 식품영양학과, 간호학과, 아태물류학부, 글로벌금융학과, 소비자학과, 의료디자인과까지 총 9개가 있습니다.
네, 지금 분할 모집을 특징이라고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은 잘 모르겠거든요.
예,
예.
정확히 좀 어떤 이렇게 예를 들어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분할 모집이라고 하는 거는 이 9개 학과들 쭉 보면요.
네. 음,
이 학과들은 이렇게 융합적인 성격을 갖고
음,
음, 음.
있는 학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분할이라고 하는 얘기는 인문계와 자연계를 나눠서 선발한다는 얘기죠.
음,
어,
그래서 예를 들어 컴퓨터공학과 같은 경우에 자연계열로 지원해서 선발할 수 있는 학생들이 숫자가 있고요.
네.
또 인문계열로 선발한 학생들을 이렇게 나누어서 인문계, 자연계 모든 학생들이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학과가 되는 겁니다.
음. 아, 그럼 기회가 모든 계열에 열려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저는 건축학과 같은 곳은 이과만 가서 좀 이렇게 아쉽고 그랬거든요.
예, 예, 음.
예.
아, 그럼, 음,
인하대 특징이 이제 다른 학교에 비해서 이 문이과를 아울러서 뽑는 학과가 더 많다.
음, 그러네요.
이렇게 좀 설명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컴퓨터공학과도 문과도 지원할 수 있고요.
예.
예, 맞습니다.
아, 네.
근데 인하대학교 이제 정시 모집을 보면 수능 반영 비율이 학과마다 다 다릅니다.
음,
자, 자연히 이제 지원자에 따른 유불리가 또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학과마다 달리 수능 반영 방법을 하는, 달리하는 그런 이유는 무엇입니까?
뭐 다 아시다시피 각 전공은 배우는 내용에 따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과 영역들이 다 다릅니다.
음,
그래서 입학처에서는 각 학과의 의견을 취합을 해서 인문, 자연, 예체능 각 계열마다 한 3가지 정도로 구분을 해서 저희가 선발을 하고 있는데요.
음,
예, 표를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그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 일반 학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 30%, 그 다음 수학 나는 20%, 영어 30, 그 다음 탐구 영역은 사회가 20% 이렇게 일반적인 학과는 반영이 되고요.
음, 음,
예, 그 다음 두 번째로 아태물리학부, 글로벌 금융학과, 공간정보학과, 건축학과, 간호학과, 검토공학과. 예, 여기서 아까 말씀하신 게 분할 모집에 대한 학과들이 나오죠. 예, 이런 학과들은 국어 25%, 수학 나군 30%, 영어 30, 그 다음 탐구 영역은 사회 과목 15% 이렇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예, 그다음 뭐 자연계열 같은 경우 일반 학과는 국어 20, 그다음 수학 가형이 30, 그다음 영어가 25, 그다음 탐구 과목은 25%, 그 다음 아태물류학부나 글로벌 금융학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 20, 그 다음 수학 가형이 40, 영어 30, 그 다음 탐구 과목은 10% 이렇게 서로 다르게 현재 선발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태 물류학과나 글로벌 금융학과처럼 분할 모집하는 학과는 이 계열이 어떠냐에 따라서 반영 비율이 다르네요.
예, 맞습니다.
네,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자연계 학생은 수학 가를 반영하고 또
네.
네네.
인문계는 수학 나를 또 반영을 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국어나 또 이 탐구의 반영 비율도 다르고요.
예, 예, 다르고요.
네, 그러네요. 네, 주의해서 꼭 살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정시에서 또 궁금한 것이 한국사거든요. 한국사 반영이 어떻게 되나요?
네네. 한국사가 올해부터 그 필수 응시 과목으로 지정이 되었는데요. 인하대에서는 한국사의 가산점 형태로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에 인문계에서는 4등급까지, 그 다음 자연, 예체능 계열은 5등급까지 동일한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예, 인하대학교는 또 학생들이 선호하는 학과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아태물류학과 많이 선호하는 학과인데요. 아태물류학과 어떤 학과인지 학과의 특징 좀 말씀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 학과를 종합전형으로 준비한 학생이 있다면 어떤 점을 좀 유의해서 준비해야 되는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태물류학부는 글로벌 물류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서 2004년 우리나라 종합대학 중 최초로 설립된 대학입니다. 그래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유수대학과 경쟁하고 있는 그런 아주 명문 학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장점으로서는 전 세계적으로 몇 안 되는 물류 관련 전문학부로서 물류 유통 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제조기업, 그다음 컨설팅 회사, 연구소 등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진출 범위가 넓습니다. 그래서 취업이 요즘 좀 어렵다고 하는데요. 2015년 건강보험 DB를 기초로 한 취업률이 83.3%로 취업계에서는 이 블루칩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도움 말씀을 좀 드리자면 물류라는 것이 사실 고등학생들에겐 굉장히 좀 생소한 분야입니다. 그래서 학과 홈페이지를 비롯해서 물류나 유통에 대한 책이나 자료 등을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문이과를 아우르는 이런 융합적인 성격이 강한 학과인 만큼 외국어 능력과 더불어서 경제 사회적 문제를 갖다가 서로 계량적인 걸 갖다가 수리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이런 능력 또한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학생들이 관심이 많은 학과인 만큼 학교의 지원이나 이런 것도 많겠죠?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물론입니다. 그래서 아태물류학부는 별도의 장학금도 시행되고 있고요.
네.
그 실제 그 대외적인 여러 장학금을 합쳐서 아마 아태물류학과에 지원 학생들 중에 한 절반 이상은 장학금을 받고 다니는 그런 중요한 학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취업률이 상당히 높아요, 보니까.
네, 그러니까요.
예. 예.
네, 지금까지 2017 전형 수시와 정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내년도 입학 전형에 이제 변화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2017 전형과 비교해서 2018 인하대 전형의 가장 큰 특징, 변화 무엇이 있을까요?
크게 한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선발 이후 인원의 비율이 변화했다.
네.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전형 내용이 변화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2018학년도에서는 수시 모집 비율이 대폭 증가합니다. 올해 진행되고 있는 2017학년도 수시 모집 비율은 68.5%인데 반해서요. 2018학년도에서는 82.5%로 전체 정원의 약 14% 정도, 인원으로서는 약 500명 정도 수시 모집에서 더 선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전형별로는요, 논술 전형의 모집 인원을 830명에서 564명으로 대폭 줄이고요. 또 정시와 논술에서 줄어든 인원은 학생부 종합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내년 2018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의 선발 규모는 1756명으로서 전체 모집 인원의 절반 가까운 46.4%를 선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형 내용이 변한데요. 제일 중요한 분야인데 사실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학생부 종합전형의 선발 인원이 증가함에 따라서 기존에 한 개의 전형으로 운영되던 전형을요, 두 가지의 전형으로 현재 나눠 선발할 계획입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인하, 미래인재, 그다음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이렇게 두 개로 나눠 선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학생부 교과 성적과 면접을 통해서 선발하던 학생부 교과 전형은 면접을 없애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신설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논술 전형은 기존 논술 70%의 교과 30%를 반영하는 비율은 변화가 없는데 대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폐지되는 것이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변화가 굉장히 큰 편인 것 같아.
2018 전형을 보면 수시 모집 인원이 대폭 늘었습니다.
음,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 거의 46% 이상을 지금 뽑고 있거든요.
음,
근데 반면에 이제 논술 전형은 또 대폭 줄었고요. 또 정시 모집도 줄었습니다. 이렇게 모집 인원에 큰 변화를 준 이유는 무엇입니까?
입학처에서는 공교육 활성화를 기여하고 또 우수 인재를 선발하기 위해서 전형 계획을 세울 때마다 사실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고등학교 선생님들에게 자문도 구하고 또 내부적으로는 입학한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 GPA라고 그러죠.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전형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일선 고등학교 선생님들로부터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공교육에 기여한 바가 크기 때문에 선발 인원을 좀 늘려달라는 그런 의견을 들을 수 있었고요.
어, 음,
또 입학생의 그 학업 성취도를 분석한 결과 학생부 종합전형과 교과전형에 그 입학한 학생들이 기타 논술이나 정시 학생보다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보이는 것을 저희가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2018학년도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과 학생부 교과전형 중심으로 수시 인원을 대폭 증가시켰습니다.
예. 2018 학생부 종합전형 두 개로 나눠서 실시를 합니다. 거기 보면 이제 인하 미래인재 전형, 이것이 이제 기존 전형과 같은 전형인 것 같고요. 새로 신설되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있는데 새로 신설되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이 두 전형 간의 차이, 이 차이가 무엇입니까?
이날 미래 인재 전형은 지적해 주신 바와 같이 기존 방식과 같은데요. 1단계에서 서류 종합평가로 선발을 선별수 내열을 하고요. 2단계 때 1단계 성적 70에 면접평가 30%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선발 인원은 1,009명이고요. 그리고 2018학년도에 신설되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면접 없이 서류 종합평가만으로 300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전형의 차이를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면접평가의 유무, 그리고 선발 인원에 크게 이 두 가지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전형이 둘로 갈라지게 되면 일차적인 현장에서는 또 선생님들은 또 이거 어떻게 아이들을 또 지도해야 되지?
<laughs> 지원할 때. 그렇죠.
또 좀 혼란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네.
자, 어떻게 지도를 해야 되나요?
네, 먼저 이날 미래인재의 경우 선발 규모가 크고 또 면접평가가 진행되는 만큼 자신의 진로에 대한 활동이 뚜렷한 학생이 지원하면 좋을 것 같고요. 학교생활 우수자의 경우 학교생활 전반의 성실함을 바탕으로 해서 교과와 비교과의 활동이 고루 우수한 학생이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선에서 지도하실 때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사이에서 고민하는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학생 같은 경우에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을 추천해 드리기를 추천한 것이 어떨까 생각 들고요. 또한 두 전형 차이 중에 하나가 면접평가 실시 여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면접평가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 만큼 평소에 면접에 부담을 느끼는 학생이 있다면 이 또한 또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으로 지원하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네. 말씀해 주신 바에 따르면 또 눈에 띄는 것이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면접이 폐지되고 수능 최저가 적용되는 부분인데요.
네.
네, 그렇게 한 이유가 <laughs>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또 최저 기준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설정이 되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폐지하고 면접을 실시한 것이 인하대는 2015학년도부터인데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 중에 면접고사에 대해 부담을 느끼는 친구들이 예상외로 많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대기업에서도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가급적 면접이나 서류평가와 같은 이런 정성적 평가를 좀 자제해줬으면 하는 그런 가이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러 이유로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신설하고 면접을 폐지하게 됐습니다. 2018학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다음 그림을 보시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얼핏 봐서는 과거 학생부 교과 전형 기준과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2018학년도부터는 영어가 절대평가로 진행되면서 인하대에 지원한 학생들의 경우 대부분 1, 2등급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이를 고려한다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오히려 과거보다 완화되었다 볼 수 있습니다.
예. 논술 전형 선발 인원 대폭 줄었고요. 또 최저학력 기준도 폐지가 됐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논술 출제 방향에서의 큰 변화가 없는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논술 전형의 경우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대학들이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교육 억제를 위해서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 혼자 준비하기는 좀 어렵다, 이런 의견들이 많이 있었고요. 또 공교육 활성화를 위해서는 학교 생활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진 학생부 위주 전형이 더 좋다는 그 자체적인 학교의 판단하에 논술 전형의 규모를 줄이고 학생부 위주 전형의 전형을 대폭 늘리게 됐습니다. 또한 수험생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신설되는 만큼 논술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폐지를 했고요. 이에 따른 논술 문제의 유형의 변화는 아직까지 현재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2018 수능에서의 변화는 아무래도 영어 절대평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인하대학교는 이 영어 절대평가로 인하여 어떤 변화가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2018년도부터 수능에서 영어가 절대평가로 변화함에 따라서 우리 대학뿐만 아니라 많은 대학에서 변화가 있었는데요. 예, 인하대에서는 우선 정시에서 영어 반영 비율이 인문 자연계열 모두 20%로 전보다 한 5 내지 10% 정도 축소되었습니다. 또한 영어 영역의 경우 자체 환산 점수를 활용해서 1등급은 200점, 2등급은 195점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 인하대학교 서재헌 입학사정관님 모시고 입시 요강부터 지원 전략 그리고 인기학과의 평가 요소까지 아주 자세한 입시 정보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하대를 지원한 학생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실질적인 조언이 있으시다면요.
인하대에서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2018학년도 전형에 많은 변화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내년 입시를 준비하는 예비 수험생들은 미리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2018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시행계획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또 올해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이나 논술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시험 일정이나 준비물 등의 기본적인 내용과 더불어서 기출문제나 평가기준 등을 미리 확인하고 시험에 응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성길 선생님으로 인하여 <laughs> 많은 학생들이 유익한 정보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도 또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인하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은 11월 19 그리고 20일입니다. 서류 확인 면접이기 때문에 자신이 제출한 서류의 내용을 이제 꼼꼼히 확인하셔야 하며, 평가자의 질문에 자신의 강점이 잘 드러나도록 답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논술 전형은 11월 26일, 27일입니다. 인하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논술 특강 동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동영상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시 모집은 수능 100입니다. 지원 모집 단위에 따라 반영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지원하는 학과의 반영 비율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말씀 전해주신 두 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서재헌 입학사정관님 모시고 인하대학교 입학 전형의 특징과 대비 전략 살펴보았습니다.
봄이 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겨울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겨울은 혹독하기도 하지만 봄이 온다라고 하는 희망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대학 캠퍼스의 봄을 느끼기 위해서 입시 핫라인이 희망의 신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남대학교 입학사정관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퍼스의 봄을 만끽하는 그날까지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이 보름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대부분의 학생이 면접이 처음이라 많은 부담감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담감을 좀 덜어드릴 수 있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면접 준비 어떻게 하고 계세요? 보통 인터넷 찾아보면 시종일관 웃는 얼굴로 대답을 한다. 그리고 또 자신감 있게 큰 소리로 대답한다 등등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면접을 보게 되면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군대에 갓 들어온 이등병처럼 각을 잡고 큰 목소리로 대답하는 경우, 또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시종일관 좀 어색한 웃음을 짓는 그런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자세가 어색하면 본인도 힘들지만 평가하는 평가자들도 굉장히 부담스럽긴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이런 자세를 억지로 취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평소에 학교 선생님과 대화를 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평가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면접 준비는 열심히 하시되 면접 보는 시간만큼은 본인이 평가를 받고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말 한마디 한마디가 평가받는다는 그 생각이 드는 순간 그것만큼 부담스러운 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면접장에 들어서는 순간부터는 내가 평가를 잘 받겠다는 그런 욕심보다는 교수님과 인사드리러 왔다, 이런 편한 마음가짐으로 면접을 임하신다면 아마 부담감도 많이 줄어들고 또 본인이 평소에 준비했던 말을 갖다 충분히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인하대는 꿈을 향해 도전하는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